전에 우리나라 국민 소득이 10,000불일 때 기준이 지금 3만 불 시대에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이미 집값 3억짜리가 지금 20억씩 하는 시대인데 어떻게 소상공인 기준은 그대로인지 또 한 번 더 되짚어보고 싶고요. 그리고 그나마 저는 폐점을 할 수 있었던 게 마이너스 통장으로 되어 있던 1억 대출이 7월에 연장이 되어가지고 과거 매출 기준으로 7월에 연장되어가지고 9월에 폐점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저도 좀 있으면은 신용불량자가 될 예정입니다. 대출이 축소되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 대출 축소분을 갚을 수 없으면은 신용불량자가 되는 겁니다. 정부가 그동안 이야기해왔던 또 당선인이 이야기해왔던 꼼꼼한 대책 찾아볼 수 없습니다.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. 빈틈없는 손실보상 약속했는데 이번 당선인께서는 꼭 실현해 주시기 바랍니다.